네. 자, 저는 오늘 그 토크 진행을 맡은 권태현 올해 달빛산책 총괄 큐레이터입니다. 일단 오늘 이야기 같이 나눌 작가님들 소개부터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까이 계신 작가님부터 저쪽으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지 등을 주로 이렇게 작업을 해왔고 지금 현재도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이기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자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한지를 좋아하고 그걸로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인송자라고 합니다. <laughs>
오랫동안 달빛 산책 준비했고 올해 감독도 하고 있고 저는 원래 이제 조각가니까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에서는 한지를 여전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소개에서 이야기 나눠주신 것처럼 사실 그 한지라고 하는 어떤 매체 혹은 그 미술 재료로서 동시대 미술 재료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지라고 하는 재료 자체가 또 오늘 이야기 나눌 또 중요한 주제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노원달빛산책 이전에 참여하셨던 이야기들, 그 다음에 올해 해주실 작업들 또 이야기 나눠주시고, 그다음에 소개에서 좀 드러난 것처럼 그 한지라고 하는 어떤 매체 혹은 한지라고 하는 재료에 대해서도 또 다방면으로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이 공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뒤에서 이제 막 작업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떤 공간인지 이제 감독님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제 작업실이고요. 전영일 작업실이고 올해 노원 달빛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작품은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품에 대한 이야기는 이따가 더 자세히 해주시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질문이 될 것 같은데, 복수의 출품 경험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전 작품 이야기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여러 번 한 건 아니고 제가 재작년에 22년도에 처음 했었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참여를 하게 된 건데, 재작년에 처음 하면서 전시의 형식을 갖춘 그런 전시는 저는 사실은 처음이었어요, 그때가. 그래서 좀 많이 긴장을 했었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참 난감했는데, 처음 할 때 제가 어떤 기분을 했었냐면 발대식 같은 거 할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한지라는 매체를 다루면서 하고 있는 저희들의 작업이 공통적으로 이제 공예의 그 베이스를 두고 다가 요것을 어떻게 하면 좀 예술의 영역으로, 순수 미술이라고 하는 그 영역으로 어떻게 하면 끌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예전부터 좀 했던 게 있는데, 그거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많이 부딪힌 게 대중성을 저 개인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작품성을 어느 만큼 조화를 시켜야 될까, 그게 좀 많이 고민이었고, 사실 이 한지 등이라고 하는 거는 대중성에 있어서는 저는 좀 증명이 이미 됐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아주 옛날부터 민간에서부터 이 일종의 그 생활 미술 같은 그런 것들이어서, 그래서 그 부분에는 뭐 쉽게 접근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이게 미술의 영역으로 들여서 대중성을 맞춘다는 건 좀 어렵더라고요. 이게 좀 생각이 좀 쉽게 잘, 예, 유연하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때 그냥 대중적인 거에 더 초점을 맞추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절충을 좀 하게 됐었죠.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좀 그런 후회되는 것, 뭐 다른 작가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내가 너무 그쪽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않았나, 이런 좀 고민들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첫 해에는 한 작품을 냈어요. 제목이 이제 푸른 달의 노래라고 하는 작품이었고, 이제 물속의 작품을 설치를 하고 우리 현실에 또 비춰지는 그런 모습까지 이렇게 연출이 되면서 의도와 다르게 반응이 되게 좋았다? <laughs> 예.
의도와 다르게.
의도와 다르게. <laughs> 이건 겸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도한 거죠. 네, 우리가 이제 미술관 전시가 아니고 미술관 밖의 공간에서 전시를 할 때 최대한 그 자연에 있는 그것들을 제대로 잘 활용하는 것은 제가 또 어떤 공간이 주어졌을 때 그 공간에 맞는 연출을 해야 된다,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의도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첫 해 푸른 달의 노래가 나오면서 저만의 어떤 어법으로 어떤 형상할 수 있었던 작업이었고, 그 당시에 작가와의 대화하면서 주민들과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고, 두 번째는 무려 3점이나 <laughs> 냈어요. 그때 당시 냈던 게 이제 꽃피다라고 하는 작업, 그 다음에 혼돈과 균형, 그 다음에 이제 레드사이드 2018. 꽃피다의 작업이 기억에 되게 많이 남는데, 그것도 역시나 이제 물에 설치를 했는데 위에서 현상적으로 보면 화이트 톤인데 물에 비친 색깔은 되게 컬러풀한, 그래서 어떤 물결에 일렁이는 그 작품의 의도는 역시나 그 자연 환경에서 그 작품을 감상하면서 눈의 존재로 보이기보다는 투영된 그런 색깔의 그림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좀 성찰하고 돌아보는 뭐 그런 의미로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꽃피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주변에 풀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그 풀 숲에 풀에 가려져서 언뜻 언뜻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그대로 있길 원했는데, 구청장님하고 관계자분들이 저 작품 감상하려면 풀을 다 베버려라 이래가지고 <laughs> 풀을 다 베었더라고요. 그 있는 그 공간에 그대로 침투된 내 작품이길 바랬던 제 의도랑은 조금 달라졌죠. 세 번째는 재작년에 또 세 점을 했어요. 그때 제 작업을 하면서 각각의 작품마다 좀 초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작업 스타일에 대한 초점이라기보다는 이 노원달빛 산책이 기획하고 있는 전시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어떤 작업을 해야겠다. 그래서 어떤 참여미술 형태의 공공작업을 했던 기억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다 함께 춤을이라고 하는 코로나 팬데믹 끝나고 나서 조금 되게 즐겁고 행복한 기억. 그 다음에는 어떤 시작이다 끝을 나는 정돈하고 정리하고 싶다라고 하는 음화라는 곳에 작품을 냈었고요. 제가 갖고 있던 어떤 대중과 함께 정서적, 예술적 모든 것들을 교감하는 작업. 한지를 기본으로 베이스로 작업을 해왔지만 한지를 다 뺀 상태에서 어떤 철 작업만으로 내가 구현해낼 수 있는 어떤 조형어법을 한번 하자, 이제 이렇게 해서 그때 세 가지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 노원달빛 산책의 전시를 참여하면서 나름의 제 스스로도 좀 진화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되게 부담이네.
아이고,
<laughs> 그래서 되게 노원달빛은 그런 좋은 기억을 저한테 많이 주는 전시죠.
자연스럽게 이어서 감독님이 처음 노원달빛산책 이제 기획하셨을 때 이런 거를 지난 5년 한번 돌아보시면서 이거를 2분 안에 부탁드리겠습니다.
2시간 간다? 2시간 가. 우리 그 건큐가 그 얘기한 것처럼 그때 힘들었어요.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첫 해는 공식적으로 4월에 시작. 아, 안 되겠군요. 5월에 시작. 안 되겠군요. 6월에 시작. 놓치고 하지 말자 이랬어요. 그래서 묘안을 낸 게 아마 구청장님이었을 것 같아요. 작품 간의 거리두기를 하자. 그럼 부담감이 덜할 거 아니냐. 팬데믹에 이제 순응하는 거예요. 결국 가을에 하게 됐고, 결국 오픈을 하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전시를 하게 됐어요. 기존에 우리가 그 등축제나 이런 거 보면은 그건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없어요. 기획과 의도가 반영되지 않은 장소에다가 그 등들을 이제 때려 박는 형식이었기 때문에 그런 전시는 내가 절대 안 한다 그랬고, 이거는 좀 낮은 공간에서 사람들하고 좀 나지막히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어야 되겠다. 공공의 영역에서 이제 전시를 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의도는 아닌데 이제 개개인들은 스토리를 느끼지 않았을까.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관람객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것으로 나름 발전해 오지 않았나. 맨 처음에 달빛 할 때 사람들의 그 싸늘한 시선, 나름대로 이걸 철저하게 기획하고 주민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썰렁해. 처음에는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우리가 설치를 하게 되면 걸어다니는데 왜 뭘 이런 걸 하고 그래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제 아주 꾸준히 좋아졌어요. 주민들, 그러니까 관람객들이 작품을 대하는 태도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인식도 바뀌었고, 그걸 제가 이제 그 피부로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노원구의 미술관도 별로 이렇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술이란 서비스 자체가 약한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니까 참여하는 사람들 다 놀라고 있을 것 같아요.
시선의 변화가 이제 처음에 어떤 낯설음, 이질적인 것이 우리 동네에 이런 느낌의 시선이 좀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이 작품들이 내 것이 되는, 동네 주민분들, 관람객의 작품이 되는 이런 흐름의 시선의 변화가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는 뭔가 참여해서 같이 만들고자 하는, 저 같은 경우는 그 초등학생들이랑 같이 했던 작업을 하면서 제가 일방적으로 어디 가서 강습하거나 뭐 이런 것과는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되게 즐거웠어요. 한 몇 시간 작업을 하는데 5개 조에 있는 친구들이, 아, 6개 조였구나. 경쟁적으로 작업을 해요. 그 아이들이 작품에 사인도 하고 실제 관객으로도 다시 또 오고 부모님 손잡고 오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관객 객체가 아닌 어떤 미술을 행위하고 담당해내는 역할자로서의 시선도 되게 높아진다면 이 전체적으로 되게 큰 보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우리 그때 달빛산책 준비하면서 달빛산책 초기 기획팀이랑 감독님이랑 또 이 직원분들이랑 대만 등축제도 다녀왔거든요. 대만의 한지등 작업하고 또 사실 또 다른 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각자 이 한지라고 하는 이 물질 혹은 매체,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걸 어떻게 좀 받아들이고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계속 하시는 거에는 어떤 사실 근본적인 재미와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능성 같은 것들을 생각하고 계신다고 믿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조금 얘기해 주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해요.
제가 어릴 때 기억나는 게 있는데, 저희 외갓집이 충남 예산에 있었어요. 제가 당진에 살고 있었고, 정월 대보름이나 뭐 이런 그 마을 행사가 있고 그럴 때면은 그 외할머니 댁에 놀러 갔어요. 외할머니께서 그 정월 대보름날을 위해서 준비를 하시는데, 그 쌀이나무나 대나무를 이렇게 휘어서 동그랗게 두 개, 세 개를 이렇게 엮어서 이 명주실로 묶고 뼈대를 만든 다음에 그 한옥에 붙이는 창호지, 이게 이제 한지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우리가 지금 만들듯이 배접을 해가지고 쳐서 안에다가 이제 촛불을 집어넣어서 큰 느티나무가 있는데 그걸로 나가셔요. 할머니께서 어린아이처럼 막 웃으시면서 즐거워하시던 그 기억이 생생하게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그 제가 만들고 있는 등이 그때 그 전통이 그대로 왔던 거다. 또 똑같이 그 전에 계셨던 선조분들로부터 그걸 계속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생각하면 뭔가 그게 큰 인연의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옥이라고 하는 게 보면은 그 전통 창호가 이렇게 있고 문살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한지를 붙여가지고 이 일종의 문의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안에서 이렇게 불을 켜고 밤이 되면 그 자체가 밖에서 보면 등인 거죠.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는 이 그 등을 만드는 문화가 이미 생활 곳곳에 아예 녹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그 한지라고 하는 이 물질 자체가 굉장히 생활화돼 있었다. 예전에 실용성과 함께 더해져서 왔던 건데 지금은 이제 많은 재료들이나 이 매체가 바뀌면서 실용성은 좀 퇴화됐지만 역시나 그 한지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심미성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얼마든지 지금의 현대 미술에도 적용을 할 수 있겠다. 주변에서 제가 한지 등을 계속 만들고 있으면 다른 작업하시는 분들이 전공을 조각을 했는데 왜 그렇게 그 한지만을 그렇게 고집을 하느냐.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한지를 가지고 더 해볼 수 있는 영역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계속 유지가 될 것 같다. 제 생각에는 뭐 그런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한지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건축적인 재료이기도 하고 생활 재료이고 전통적인 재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한지라고 하는 물질을 예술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재료로 썼을 때 예술적으로 매체 탐구를 하면서 이전과 완전히 다른 어떤 새로운 맥락이라던가 새로운 재료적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발굴될 가능성이 거기에 끊임없이 있다라고 하는 것, 뭔가 이런 차원에서 좀 한지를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그냥 얼핏 생각을 했던 건데, 작가님이 직접 그 한지를 계속 탐구해 나간 미적 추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오, 되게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주제다라는 생각이 되게 드네요.
다른 한편으로 근거 있게 얘기해보자면 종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회화적 성격이 있어요. 빳빳하거나 밋밋하거나 휑하지 않고 벌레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종이 자체가 작품 같기도 한 거예요. 섬유질 사이에 공극과 그 거친 섬유질이 빛을 많이 이렇게 확산시키기 때문에 조명 재료는 좋은데 기능적이고 실용적인 측면으로 이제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미 한국 사람도 잘 놀았다는 얘기지. 그래서 예전에 뭔가 형태를 만들어서 거기에 나의 의미를 담는다든지 그걸 통해 가지고 유대관계를 넓힌다든지 예술적 측면을 사람들이 이미 파악하고 있었다. 지금 우리가 그 등과 관련해 가지고 비슷한 기법으로 뭔가를 만든다는 게 예전하고 지금하고 크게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그 한지라고 이렇게 세 사람이 묶인다기보다는 조명이 들어가 있는 한지를 쓰는 작업이라고 저는 그렇게 정리를 다시 해야 된다고 보는데, 좀 전에 뭐 전통 이런 얘기도 하셨지만 사실 물, 돌, 쇠, 종이 이거는 재료 소재적 측면으로 보면 전통의 규범으로 넣을 게 아니고 지금 현 시대에도 소재로 재료로 존재하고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내 조형어법에 이 재료를 쓸 것인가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어떤 한지 등을 하는 사람이 어떤 전통적인 어떤 공예를 한다 이런 맥락을 저는 되게 처음부터 많이 끊으려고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 재료를 쓰기 때문에 내가 하는 작업이 옛 것이고 전통이 이게 아니고 지금 현대적 미감, 동시대 미감에 맞게 어떻게 형을 만들 것인가, 그리고 이거를 만드는데 내가 굳이 한지를 왜 쓰는가에 대한 질문, 한지가 갖고 있는 물성적 특징이 내가 표현하자 하는 거를 되게 정확하게, 적확하게 표현해 주기 때문에 이 재료를 계속 고집하고 쓰고 있는 거고, 동시대 어떤 미디어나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그런 기술적 기능을 기반으로 한 작업과는 다르게 이 재료 자체가 고전적이라고 느끼겠지만 사실 이걸 활용하고 쓰는 쓰임새를 높이 사서 작업하고 있는 나는 되게 현대적인 <laughs> 작업을 하고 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또 바탕으로 제가 또 올해 전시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기획적으로 반영할 것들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신작 준비하고 계신 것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저게 이제 그 올해 우리 그 권태현 큐레이터가 그토록 열망했던 숨으로 해서 모양을 좀 바꿨어요. 그래서 중력과 무중력 사이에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래서 빛이 위에서 아래로 연결되는 듯한 느낌을, 그런 개념으로 해서 숨소리 나는 뭔가 살아있는 듯한 이미지를 하고, 요번에 그래서 전반적인 컬러는 생명력 있는 옥빛, 바닷빛, 그 다음에 초록빛 그 위주로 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제가 좀 접근하는 거는 노원 당현천의 지역성, 특성을 좀 최대한 좀 잘 좀 반영을 하고 싶어서 산책로가 가지고 있는 전경을 저는 좀 이번에 핵심 주제로 이제 선택을 했고, 제가 이제 그동안 한지라는 매체를 계속 다뤄왔으니까 한지를 사용을 하고 다른 재료를 시도해보고 싶은 것을 또 접목을 시켜가지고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안 쓰던 그 나무란 재료를 써보려고 하니까 좀 어려워요. 이게 재료만 선택하고 구하러 다니는 게 거의 작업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거는 한지 등으로 만들어진 담쟁이 잎이 원래 자연에 있던 그 담쟁이 잎과 연결이 돼서 인공적인 것이 같이 융화가 돼서 조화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한지를 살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빛을. 그냥 저는 담쟁이 잎을 화면의 개념으로 채택을 하고 화지, 그러니까 일종의 그림에서 캔버스라는 그 개념으로 그냥 접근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던 방법으로. 그리고 조명을 이용해서 많은 수의 담쟁이 잎을 붙이고 거기에 이제 색을 좀 넣을 거예요. 그 색을 넣고 이런 거는 이제 결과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금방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재료, 나무를 이용해서 산책하는 사람들의 군상을 좀 표현을 할 건데, 원래 이게 산책이라는 게 혼자서도 가지만 이제 가족 단위로도 가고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함께 휴식도 취하면서 호흡을 하는, 그래서 그 지역 그 장소에 잘 녹아들 수 있는 그 컨셉으로 그렇게 좀 준비 중에 있어요.
이번에 작업은 힘을 다 빼고 어떤 기존에 해왔던 어떤 형을, 프레임을 뭐 용접을 해서 구조적으로 만들고 어떤 한지를 씌우고 색을 칠하고 이런 작업이었다면 이번 작업은 프레임을 아예 없애고 어떤 한지가 갖고 있는 맛, 그러나 대단히 규칙적이면서 어떤 은은함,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게 극대화될 수 있는 표현 방식을 한번 찾아보자, 이게 목표로 어떤 방법적인 거를 채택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현장 답사를 하고 왔는데, 그 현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음침해요. <laughs> 다리도 낮고, 그래서 이 음침한 공간에 백색의 하이라이트로 확 작업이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어떤 들숨날숨할 때 정점에서 숨을 잠시 멈췄을 때 느낄 수 있는 약간 하이라이트 같은 그런 느낌들의 인상을 어떻게 이 조명과 한지로 표현해 볼 수 있겠는가, 이제 이런 고민을 계속 하고 있고, 관객들하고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래밍을 해서 조명 설계를 할 생각이고요. 실외 전시이지만 실내에서 이렇게 만져볼 수 있는 근접한 작업이 나오지 않겠나, 그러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좀 더 깊게 고민할 수 있는 바닥을 같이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 또 우리끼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